너에게 나 하고 싶었던 말 고마워 미안해. 함께 있어서 할 수 있어서 웃을 수 있어.
정말 고마워서 내 손을 놓지 않아줘서 힘을 내볼게. 함께 있다면 두렵지 않아.
내가 늘 웃으니까 내가 웃음나 봐. 하지만 웃을 거야. 날 보고 웃는 너 좋아.
자꾸만 도망치고 싶은데 저 화려한 큰 무대 위에 설 수 있을까 자신 없어.
지금까지 걸어온 이 길을 의심하지는 마. 잘못된 길이 때론 지도를 만들었잖아.
혼자 걷는 이 길이 막막하겠지만 느리게 걷는 거야. 천천히 도착해도 돼.
술 한잔 하자는 친구의 말도 yeah. 의미 없는 인사처럼 슬프게 들릴 때 날 찾아와.
그래 괜찮아, 잘해온 거야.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 지지만 지켜왔던 꿈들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 웃는 날 꼭 올 거야.
괜찮아, 잘해온 거야. 길 떠나 헤매는 오늘은 흔적이 될 거야.
있으니까!
바람 불어오면 우리 추억에
야, 보자. 알았다, 알았어. 얘들아, 하여튼, 고생들 많이 했고, 하여튼, 사진 찍은 거는 선생님한테 보내, 얘들아, 알겠지?
시간을 함께 걷자.
사진 콘테스트 해갖고, 잘하는 사람은, 선생님이 문화상품권이나 아니면 뭐, 마음 푸짐만 해서 보내주도록 할 테니까, 어?
10,000원, 10,000원. 10,000원.
야, 진짜 찍는 거야?
네.
야, 이거 동영상이야, 이게 지금? 야.
이건 뭐야, 그게?
아,
감점이야, 감점.
오. 아, 최고다, 최고, 아주. 어?
감점이야, 이거 이런.
아, 되는 거야? 아유, 어떡하냐, 이거. <laughs> 야! 자, 아, 벌써 2학년, 어메, 이거 왜 이러냐?
아, 안 돼, 선생님.
<laughs> 야, 얘기하니까 벌써, 야. 하여튼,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다시. 벌써 2학년의 이제 마지막 날이네. 좀 생각을 해보니까, 좋아했었던 일도 많았었고, 가끔씩 화나는 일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즐겁고 행복하게 잘 지냈던 것 같아요. 너희들 만나서 행복했고, 즐거웠고, 그치? 뭐, 하긴 지금이 이제 뭐 마지막은 아니잖아, 그치? 3학년 올라가니까 가면 더 잘할 거라고 보고, 선생님이 조금 더 좀 잘하고, 좀 더 혹독하게 공부를 더 시켜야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도 들기도 하는데, 그래도 3학년 올라가서 더 잘할 거라고 믿고, 분위기, 졸업식 분위기. <laughs> 하여튼, 건강하고 항상, 우리 선생님 항상 그 자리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필요하면 언제든지 와서 선생님한테 얘기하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얻어가고 했으면 좋겠어. 열심히 하고, 진짜 올 한 해 너희들이 행복하게 열심히 1년을 잘 보냈으면 좋겠어, 얘들아. <laughs>
끝이에요?
끝.
뭐 말 안 하셨는데.
얘들아, <laughs> 사랑해.
가서 이렇게 밥 드세요, 선생님. 밥?
우리 이거 아니 아니.
야, 야,
아니, 초점이 안 맞아. 가까이서 안 하면 안 맞아.
뭐가?
초점이 안 맞아요.
초점이 안 맞아? 얼어서 그래, 얼어서.